큰일 났네요.
비밀번호 몰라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당황했습니까?
누가 나온다, 나온다.
됐어요.
네.
아니, 된 게 아니고 나왔어요.
<laughs> 된 게 아니고 방금 다른 분이 나오시네.
아, 된 거 아니에요.
예.
나왔어요, 나왔어요.
<laughs> 자, 여기 어딘지 소개 한번 해주실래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문현동에 있는 BICT라는 오피스텔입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총 꼭대기 5개 동이 있는 5개 동 중에 저희가 2개 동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펜트하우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아, 펜트하우스.
네.
올라가기 전에.
나는 안 부르나?
<laughs> 예.
아, 저는 안 불러요.
<laughs> 예.
아니, 어디, 저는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요.
<laughs> 예. 제가 오늘 또 그 시작하기 앞서서 우리 커피를 항상 사서 선물을 해드리거든요.
네.
날씨가 또 너무 더우니까.
너무 더워요, 맞죠?
네.
사실 제가 오늘 이거 사온다고 좀 늦었습니다. 이거 좀 들어주실래요?
네.
블루샤 커피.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예.
이거는 혹시 서비스로 주신 거 아니에요?
예리하시네. <laughs>
어떻게 살아세요?
예.
야, 아니, 깨끗하다.
그러네요. 오늘 참고로 이제 이 우와, 여기가 어딘지 소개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아, 제가요?
오락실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저기 저희 이제 직원분들 이제 간식이나 이런 거 먹을 수 있는 곳이에요.
아, 바네요.
한번 보실래요?
네. 우와.
냉장고 보시면 이렇게.
네. 아, 이게 다 직원 복지예요?
네. 네.
공짜예요?
음료수. 네, 공짜죠.
혹시 여기에 CCTV가 달려있나요?
아니요, 없어요.
그거 왜 물어보니까 뭐 과자 얼마 한다고 뭘 CCTV.
<laughs> 예. 아니, 이거 다 쓸어 담아갖고 가. 예.
저기 기다리고 계시거든요.
기다리고 있어요?
아, 와, 안녕하세요. 아, 장난 아니네. 혹시 억지로 앉아 계시는 건가요?
아, 시킨 것 같다. 시킨 것 같아요.
아, 사장님이 다 시켰죠?
아니, 마음에 드신 분 블루샥 오늘 한 잔씩 돌리시죠. 저희 협찬 받는 블루샥, 예, 마음에 드시는 거 하나 가져가시면 돼요.
제일 비싼 거
제일 비싼, 이거 세 개 다 비싼 거예요.
예. 예, 비싼 거.
신상품이래요.
장염이라서 못 먹는데.
오늘 장염?
장염임에도 불구하고, 예, 공짜니까.
야, 예.
예.
제가 좋아하는 사람 주겠습니다.
자, 혹시 회사에서 무슨 업무 담당하세요?
네.
저요 CS <laughs> 업무하고 있습니다.
오, CS.
아, 오늘 막 스트레스 많이 받았겠네요.
아, 네.
커스터머들이 연락 좀 왔나요, 오늘?
네, 저요? 아, 저는 이 회사에서 열심히 긍정적인 마인드로 일하고 있습니다.
예. 아,
야, 사회생활 잘한다.
이 회사 마음에 드시나요?
네, 좋습니다. <laughs>
야, 이거 정적인 멘트 봐봐.
자,
네, 아이 컨택도 안 한다. 막 눈 밑으로 흘리면서, 예, 좋습니다. 화이팅! 이렇게 할걸.
화장을 안 해가지고 오늘.
아, 어떤 점이 제일 마음에 드세요?
아,
아, 대표님도 좋으시고.
와, 알겠습니다. 예.
카메라 보고 진실을 이야기하세요. 와, 이런 공간 너무 멋진 공간인 것 같은데.
네, 여기 이제 전체 회의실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매주 월요일 날 아침에 모여가지고 이 앞에 대표님께서 한 말씀 하시고, 네, 그렇게 회의하는 공간입니다.
아,
네.
아, 이 농구는 뭔가요?
농구 저희 쉬는 시간에 네, 한 번씩 이렇게 하는 건데 한번 해보실래요?
예. <laughs> 안 하는 것 같은데 아무도. <laughs> 거짓말 하니까 힘들죠?
네.
사놓고 잘 안 씁니다.
예, 그런 것 같아요. 오, 예.
여기가 저희가 그 구입을 하고 인테리어 비용을 한 3억 정도 들여가지고 리모델링을 했거든요.
아, 원래 구입할 때는 그러면
여기는 이제 그냥 다 사무실.
예, 예, 예.
저희 개발팀이거든요. 막 모니터 보시면 알 수
예. 예.
여기 봐봐.
없는.
여기 이사님 자리 봐봐.
와.
이사님 자리 같지?
아, 이사님 여기 계시네.
이야, 아까 그 태박이 막 열성적으로 막 외치던 분들이 갑자기 왜 이래 됐어요, 분위기가. 갑자기 업무를 막 이래 막 이래 하고.
오늘의 액션 아이템입니다. 자, 거기서
야.
네.
활발하게 하고 이제 해산하면 딱 가갖고 이제
아, 아니 화장실 있어요 또?
아, 네. 아, 여기 이제 여자 화장실.
<laughs> 여자 화장실을.
아.
네.
예.
저희 다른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하다가 화장실 가려면 밖으로 나가고 아니지.
아, 그죠? 네.
근데 저희 보세요. 여기서 바로 뒤로 돌면은 화장실.
그러네. 그냥 거실에서 욕실 온 거죠?
아니 근데 나는 생각했는데 좋은 게 아닌 것 같은데.
네.
왜냐면 방구도 시원하게 못 끼고 <laughs> 냄새 어떻게 할 건데 냄새.
소리가.
아니 좋다고 했는데 안 좋은 것 같은데요.
이제 아,
아니 이 직원 얼마나 민폐입니까? 이 직원이 얼마나 민폐예요.
한번 인터뷰 한번 해볼게요.
인터뷰 한번 물어보세요. 좋은지.
예. 자, 혹시 화장실이 바로 뒤에 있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편해요.
편해요. 아, 사용을 하시나요?
네, 그냥 바로 일어나서. 네, 바로 일어나서.
아니 나중에 이거 촬영 끝나고 개인적으로 전화를 하세요.
오.
나가보실까요? 완전 너무 멋진데 나가도 돼요?
나가봅시다.
네, 당연하죠.
아, 나가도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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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가세요 먼저. 아, 우리가 먼저 나갈까요?
아, 제가 네.
야,
예, 한번 나가볼게요.
네.
와, 나가니까 여기 이제 한 270도로 테라스가 둘러쳐져 있나 봐요.
우와, 우와,
와,
오, 끝내주네.
우와, 우와,
좋죠.
예, 정말 끝내주네.
우와,
와, 북항!
우와, 우와,
와, 진짜.
바다도 보이고 산도 보이고.
우와,
예, 진짜 멋지다.
네.
여기가 49층 높이인데요.
우와.
아, 정말 멋지네요, 이거. 와, 이쪽이 끝내주네, 진짜.
개 키워요? 이 뭐예요? 아니 이거 뭐예요? 아니 개 키워요? 이거 뭐 하는 거지?
아, 이게 뭐냐면, 네, 지금 오늘은 바람이 많이 안 부는데 바람이 많이 불 때 이게
아, 덜컹덜컹 하는구나.
네, 덜컹덜컹보다는 이렇게 고정을 해놓으면
아.
예.
밖에 바람을 시원하게. 네.
아, 문이 안 닫히고.
아, 아.
네, 이렇게.
야, 이런 용도구나.
맞아요, 맞아요. 바람이 막 불고 하더라도 문이 안.
네.
지금 맞았어. 어쩔 뻔했다. 지금 완전. 큰일 날 뻔했다.
아, 이게 아닌데.
지금, 예.
네.
일단 뭐 그렇다 치고, 네.
큰일 날 뻔했습니다, 지금.
네, 네.
아, 그래. 방금, 예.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
날아가는 각도가
여기가 아니라 여기 안쪽.
내가
아래쪽으로 해가지고 하반신으로 날아갔는데 큰일 날 뻔했어요, 지금.
큰일 날 뻔했어, 네.
아, 죄송합니다.
어쩔라고, 진짜.
여기 대표님실.
네, 평소에는 잘 갈 수 없는 곳인데 오늘 네.
느낌 난다. 대표님실 느낌 나요. 우와.
야, 대표님실이라고 돈 센 기계 있네.
계속이 있고 아.
돈 많다 이거지.
네, 저희가 이거 가지고 그때 막 게임을 했었거든요.
예.
재밌게.
과장님 이거 혹시 알아요?
궁금합니다. 예. 뭐가 들어있을지.
1위?
여기 앉아서 이렇게
와.
와, 우와,
view를,
야, 대표님실에서 보는
우와.
여기는 시원하게 볼 수 있는 view죠.
view인데요. 와, 이거 동천하고 이제 저쪽 바다로 흘러가는 그런 까지 보이는데, 와, 멋집니다.
야, 북한까지.
이런 view를 보면서 이제 크리에이티브한 그런 생각들이 떠오르고 하시나 봐요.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혹시 이제 이 자리로 그 올라설 야망 같은 거 있습니까?
지금은 약간 좀 사라졌네요. 네.
아, 열정이 좀 식었나요?
네.
아, 지금 뭘 하고 계시는구나.
네.
아까 우리 안내해 주셨던.
예. 아, 저는 이제 여쭤보려 했거든요. 아까 안내할 때는 활발하게 하시는데 왜 이렇게 일 열심히 하는 척 하세요? 이렇게 아, 무슨 회의를 하고 계셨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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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 방금
아니요.
예.
남자 얼굴이 있고 혹시 무슨 일을 하고 계셨어요?
네. 아, 저는 labeling 업무를 하고 있고요.
아, labeling.
네네네.
Labeling 아 하긴 하는데 뭔지 몰라요.
뭐 하여튼 뭐 그렇다 치고 뭐.
예.
아,
팀장님 자리는 어디세요?
저는 저기.
응?
아, 저 제일 안에 한번 가보실까요?
네. 왜냐면 제가
네.
야,
워킹맘이다 보니까 그 매일매일 출근을 사실 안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재택근무를
스타벅스 드시네요.
저희가 사무실 근무를 하다 보니까 식사할 공간이 마땅치 않더라고요.
아,
그래서 고민을 한 결과 바로 옆 호수를 추가 구입을 해서, 예.
응. 우와, 대표님의 선택인가요?
예, 대표님의 선택. 예.
이야,
옆호실을 다시 그냥 추가 구매를 해버리는 거네요, 그냥.
예.
와, 아우 시원하다.
우와.
이게 이제 진짜,
우와,
예.
예, 원래 있었던 공간에서 약간 리모델링이 들어간 곳을, 예, 저희가 구입을 했고,
오. 예. 그러네.
우와,
예.
와, 여기는 이제 진짜 그 느낌이 있네요.
네, 맞아요. 그 아시는 그냥 펜트하우스의 그 원래 모습.
예.
네.
와, 여기 오니까 완전 그 우리 펜트하우스 진짜 구경 가서 이렇게 보는 느낌이 있습니다.
와,
그죠?
똑같은 것 같아요.
예.
아니 이건 뭔데요? 노래방 기계예요?
맞습니다. <laughs>
맞다고?
아, 진짜요?
네.
노래방 기계가 있어요?
예.
이야,
이게 보시면 이 마이크가.
우와.
우와, 우와.
예, 진짜 복지가 너무 좋네요.
아, 이거 한번 열어보실까요?
오,
네, 한번 예상해볼까요?
네.
요 안에 김치 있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대박이 좋아요.
아, 술이 있다.
오?
짜잔.
우와.
우와.
마치고 술 마실 수 있어요.
어?
아,
우와.
네, 근무 끝나고, 네.
여기서
여기서?
네.
퇴근하고 그냥 자유롭게. 아우, 너무 괜찮네요.
와.
나는 진짜, 진짜 놀랬다.
와.
네.
잘 찍었어요?
대표님 진짜 flex.
예.
네.
위에 냉동실 한번 열어보세요.
아니, 냉동실 <laughs>
네, 냉동실 왜?
아.
여기 없어요.
아, 냉동실은 별로 없네.
네.
와, 저 뭐지? 근데 여기 보시면은 위에 이렇게 제목을 다 달아놨습니다. 그죠?
네, 맞아요.
아, 너무 신기하네요.
여기 먼저 가볼까요? 다락 카페.
주방은.
좋은 view 보면서.
view가 너무 좋다.
우와.
와.
우와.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진짜 좋죠.
와.
와, 진짜 끝내주네.
와.
그리고 이제 이 방은 그냥
예.
휴게실.
편안한, 네, 의자 앉아서,
네. 여기는
와.
네, 그냥 쉴 수 있는 곳.
휴게실이거든요. 네, 휴게실. 리클라이너에 그냥 앉아갖고 말 그대로 멍 때리면서 그냥 쉴 수 있는 곳이네.
네. 맞아요.
아, 좋다.
네.
아, 수면실.
네, 여기 이제 1층, 2층이 있는데 2층이 꿀잠 잘 수 있는 곳으로 유명하더라고요.
예.
직원들
왜요?
와.
사이에. 뭐 되게 편안하대요.
2층이요?
네, 2층이.
와, 너무 좋겠다. 이 직원들은 그러면 근무 시간에도 여기 와서 그냥 조금 몸이 안 좋다 하면 자도 돼요?
네. 그렇죠. 몸이 안 좋으면은 잘 수 있는데 이제 몸이 아주 괜찮은데 자면은 이제 안 되죠.
어.
예.
아, 그거는 좀 안 되고.
많이 화가 나죠, 팀장이.
<laughs>
예. 근데 참 무서운 게 뭐냐면 처음에는 정말 이 복지 공간이 정말 좋고 자랑거리고 막 했는데 계속 오래 있다 보니까 이제 당연한 것처럼 좀 느껴져가지고.
그렇죠. 적응이 돼가지고.
아, 맞아. 그 사람 마음이 다 그렇지.
예.
예.
그래서 다른 회사에 못 갈 것 같아요.
혹시 그 사원님, 이거 막걸리 아니죠?
네. 아니요.
아, 먹다가 남은 거 가져가도 되네요.
아. <laughs> 예.
이게 회사의 복지입니다. 먹다가 가져가도 돼요.
예.
막걸리 아니죠?
알뜰하네요.
막걸리 아니죠?
아, 알뜰하네요.
알코올 아니죠?
예.
아,
사과잖아요.
예.
네, 여기 다시 넣어드릴게요. 오늘 즐거운 추억,
그렇죠. 네.
네.
너무 즐거운 추억 됐습니다.
네.
저희도 너무 재밌었어요.
네, 너무 재밌으셨어요.
네.
우리 알겠습니다.
저희 직원 예쁘게 찍어주세요. 네.
우리 끝으로 구독, 좋아요 한번 외쳐줄 수 있으세요?
아,
네.
네.
네. 당연하죠.
<laughs>
구독, 좋아요.
좋아요. 그럼 안녕.
안녕!